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밤새 평안히 쉬셨습니까? 아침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아침에는 의, 외모적 신앙의 무가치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제구십오 조 중에서 제오 항은 이렇습니다. 잘못한 일을 하지 않으므로 바른 일을 행한다고 하는 것은 옳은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다. 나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좋은 사람이라는 것은 좋은 사람이 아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잘못된 일을 하지 않으면 옳은 사람이라고 우리가 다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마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겉으로는 옳은 일을 행하면서도 속으로는 잘못된 생각과 동기를 품고 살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외적으로 뿐만 아니라 내적으로도 올바른 사람만이 바로 옳은 일을 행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 대하여 책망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어땠습니까? 겉으로는 꽤 종교적이고 그럴듯한 사람으로 살았지만은 그 속에 있는 동기에 있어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속과 겉이 다 나쁜 것보다는 그래도 겉으로라도 선한 것이 더 낫지 않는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바리새인의 신앙을 바라보시면서 영생을 얻는데 그들이 충분하지 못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외적으로 아무리 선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은 구원을 위해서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외모적 의를 다른 이름으로 도덕이라고 부릅니다. 도덕이란 행위, 행동의 바른 원칙에 일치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도덕은 현세에서 많은 유익을 줄 수는 있지만 결코 의가 될 수는 없습니다.
정로의 계단 사십사 쪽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려 하고 옳은 품성을 닦아서 구원을 얻으려고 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노라고 자칭하는 자들이 있다. 저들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깨달음으로 감동되지 못하고 다만 저들은 천국을 얻기 위하여 그리스도인의 의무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요구하시는 것으로서 이행하려고 한다. 이러한 신앙은 아무 가치도 없는 것이다. 바로 어떠한 인간의 노력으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가치가 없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아무리 외적으로 경건하게 보이고 좋은 신앙인 같이 보이려 했지만 그들의 속은 그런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이 책망을 하셨습니다. 바로 외적으로 선하게 보이는 그런 행동만으로 살아가는 그런 어떤 것들도 가치 없는 그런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시기 직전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통하여 주님은 이렇게 권고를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외모적으로 아무리 선하게 좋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평가로는 선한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미지근한 자에게 차라리 차가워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공공연한 죄인들이 오히려 복음을 더 잘 받아들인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에 있어서도 세리와 죄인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스스로 선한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구주이신 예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능력이 되시는 주님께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잘하고 있다고 하는 그들의 자랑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개인적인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때로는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외모적 의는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옳은 일을 행하는 것을 중단하고 그 대신에 우리의 시간과 정력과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찾는 데 바쳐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 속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생애를 우리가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의가 되시는 예수님을 찾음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도록 온전히 맡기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도 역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교회 영적 부흥과 성장을 위하여, 영육 간의 건강한 그리스도인 삶을 위하여, 우리 교회 청년 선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학기가 되어서 우리 여러 청년들이 교회에 새롭게 오게 되었는데 함께 연합하고 잘 정착하고 또 활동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지도하시는 우리 조정훈 전도사님께서 잘 지도해 주실 수 있도록 또 많은 기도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개인 기도 제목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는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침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겉으로는 착한 모습을 하고 모든 것을 이해하고 너그러운 것 같이 보였지만 속마음은 전혀 그렇지 않은 주님이 계시지 않는 삶을 살지는 않았는지 저희 자신을 겸손히 돌아보게 됩니다. 진정한 능력이 되시는 사랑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속에 임재해 주셔서 우리가 진정한 사랑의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음이 따뜻하고 모든 일에 있어서 정직하고 신실하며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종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좋으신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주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기를 간절히 구하는 도마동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 안에서 참 좋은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